야호! 오늘은 서면으로 가가지고 클로버라는 집사 카페를 갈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쳐다보지만 개의치 않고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부산, 부산이고요. 열차가 왔다! 가자! 어, 맛있겠다. 맛있어 보이는데? 미친 옥수수도 마- 나 모카본 맛있어 보이고. 그, 와, 이거 진짜 맛있는 빵이다. 야? 나 이런 앙금빵 되게 좋아하는데. 소금빵. 어떻게 먹으면 이득이지. 어,
헐, 쩐다.
다 맛있어 보이는데?
야, 이거, 이거.
야, 이거 맛있겠다.
야, 인기 상품이 진짜 너무 인기가 있을 수
아, 맛있겠다. <laughs> 나, 어, 명란 바게트도 있네.
말해야겠다.
왜? 어, 피자빵. 음. 맛있다.
맛있어, 맛있어.
음.
응.
밥, 식사 대용 빵. 음.
양파가 짱 많이 들어가 있어.
성공. 아, 어, 어, 바지백 일단 맛있겠고.
지금 찾기가 조금 힘들어.
어, 여기 있다, 이거. 새우, 새우 바질, 치아바타.
어어어.
나 이거 오늘 저녁이다.
먹을 거야, 이걸로?
나 이거, 이거 하나. 나 야, 진짜 미쳤잖아. 솔직히 이거 안 먹을 수 있겠냐고. 되게 크다. 저 피자잖아, 그냥 피자.
그니까 그냥 피자잖아.
헐, 트러플, 트러플. 어, 맛있어. 다 맛있겠다. 맛있을 것 같아. 허니리코타.
이게 약간 피자 그
피자 계열인 것 같아. 소보루를 먹으면 안 고파. 와, 이거 미쳤다. 아, 아까도 오프닝에서 찍었지만 집사 카페를 갈 거고 집사 카페 거의 다 왔어요. 좀 신선한 경험이기 때문에 아, 일단은 매장에 영상을 찍어도 되는지 문의를 해보고 찍을 생각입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Go go! 아까 의견 이거 시켜봐야지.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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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
역시 이런 멘트. <laughs> 기대했어.
기, 아, 기대하고 온 거였어?
재밌잖아요. 오조삼마.
아, 맞아. 아, 그럼 무대를 하시면 무대는 어디, 어디? 아. 친절하게 다 잘라주시는구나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크게 알겠습니다.
하는 버전도 사투리로 대화를 혹시 <laughs> 맞춰주신다고 하셨으니까.
여기서 사투리 쓴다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 게 밖에서 친구들이랑 어, 아 맞나?
아, 애매해요.
약간 이런 거 할 수 있는데
아,
어, 아, 아가씨 어, 오셨나?
<laughs> 괜찮은데?
어, 괜- 오셨나 괜찮은데요?
아가씨 오셨나?
그, 아가씨 귀가하십니다. 그러면 이제 어 왔나?
<laughs> 어, 좋은데요?
좋은데?
이제 삼십 분 남았으니까 삼십 분 동안 열심히 화이팅. 벌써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. 그럼 한 시간이니까. 그래도 이렇게 에스코트를 많이 <laughs> 에스코트를 해주셔가지고.
안녕하세요, 아가씨.
네.
저 보고 싶으셨죠?
어, 그러면은 집사님은 계속, 계속 계시겠네요. 여기가 집이니까.
어, 그런가요?
<laughs>
아, 아부라 가끔씩 아마존으로 휴가 가줘야 돼서
아, 그렇네. 아마존.
좋겠다, 아마.
집 멀더라고요.
아,
근데 재밌네.
어, 그러게. 난 이렇게 계속 옆에 계신 줄 몰랐어. 포장 박스? 아, 이거야, 이거.
아,
피클.
이따 담을게요.
엄청 커. 맵다. 버터맛 많이 안 나는데? 야, 근데 밥 들어가니까 귀 먹는 거 바로 풀린다.
베이컨 맛이 많이 나지 않아?
와서 먹어야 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 내 입에는.
그냥 괜찮.
이재모 피자 영접. 음. <laughs> 치즈가 너무 맛있다. <laughs> 치즈가 너무 맛있다니까. 자연산 치, 자연산 치즈라고. 엄청 좋아. 피자 이렇게 갓 나와서 먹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다.
음, 그냥 피자 맛. 꼭 와서 먹어야 된다. 피자 숟갈 더 맛있다. 그냥 평범한 피자 맛이었다. 나는, 너는? 너도야? 기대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. 음! 갈레토스가 맛있네. 아니, 갈레토스 맛집이네. 음. 지금까지 부산에서 제일 맛있게 먹었던 거는 어제 샌드위치. 음.
거기 빵집.
어. 고르곤졸라랑 새우 샌드위치가 일 등이야. 어. 지금까지 일 등. 이제 해운대 해야지. 자, 여기 해운대예요.
저 배, 배 간다, 배.
배가, 배 간다. 그래도 해운대 와봤다. 내가 발에 걸쳐 있어. 응. 라인이. 야, 벌레 있어. 버들 버들 열 맞춰라.
저 맨 앞에 있는 큰 애는.
응. 뒤에.
여기는 진짜 좋네요, 카페가. 비가 안 와서 좋네. 음, 길, 이게 거품이 더 무거우니까. 귀엽다, 거리가.
비와이씨가 이렇게 귀엽게.
간판 먹고 감동받았어. 감동의 맛. 어, 저기로 나간 데 있어. 여기 초량시장. 맛있다.
그냥 살 바른 게 너무 힘들다.
이거.
숟가락으로 어떻게 먹어야 돼?
응. 블로그.
오늘 부산에서 마지막 주말 공연입니다. 화이팅! 이제 딜리버리 진짜로 안녕이다. 오늘 공연 화이팅!
와, 맛있겠다. 야, 색깔이 안 담긴다. 유명한 사진작가신 거 아니에요? 아,
그냥 재미로 해주는 거야.
아시죠요?
자원봉사. 말 그대로 volunteer 서비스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할아버지 English도 할 줄 알고 일본어, 일본어도 할 줄 알고 중국어도 할 줄 알고.
그니까 일본말도 헉, 여기 만능이시네.
할아버지 싱가포르 팬 많아.
어, 진짜요?
대만 아들 내 억수로 좋아해. 사진 잘 찍는다고 소문났어.
어, 헉,
밑에가 뭐 예쁜데 없어 많아. 이거는 샘플이야, 샘플.
네. 샘플 감사합니다.
시간 있으면 이 골목 투어를 해야 되거든.
네. 아, 이게 골목 투어한대요.
골목 투어 하면 되게 예쁜데 많아. 작품이 그 이게 그냥 집이 아니고 안에 작품을 해놔.
아, 네.
젊은 작가들이 꾸며놨어.
아, 헉, 그렇구나.
그걸 모르지. 이거 보면 뭐 작품인지 집인지 모르잖아. 안에 들어가 봐야 알아.
아, 한번 가봐야겠다.
코스가 있어, 코스가. 시간 많아?
아니요, 저희 좀 타이트해요. <laughs> 아, 그래서 빨리 가보려고요.
삼십 분 정도만 하면 중요한 거는 다 볼 수 있어.
아, 네. 아, 그래요? 가봐야겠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친구랑 같이 왔는데 어, 각자만의 시간을 보내기로 해가지고 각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. 또 이렇게 지름신 와가지고 엽서도 사고 지금은 문화마을 그 곳곳 돌아다니면서 그림 좀 보려고요. 외국분들도 진짜 많고 살짝 진짜 놀러 온 느낌이 들어요. 아까 일본 느낌도 나고 여기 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이렇게 써주시는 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?
아니, 상관없어요.
아.
내가 우리.
수염까지.